인- 인사하죠.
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조성옥입니다.
네, 여기는 저희 사무, 사무장님.
아유, 사무장 명색이 내가 사무장인지도 모르고.
실무장, 실무장.
예, 김경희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앉아서 하세요. 다리 아프시네.
예, 예, 앉으셔.
저는 저기 뭐야 여기 같이 저기 음악을 노래를 하고 같이 일을 했었어요.
출신이야?
네, 그래서
줄리어드 그 유명한 보개면 줄리어드 음대?
예, 예, 예.
아이고.
그래가 그런데 제가 이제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올해는 쉬고 있는데 예, 같이 이제 협조를 하려고 그래요. 예, 반갑습니다. 김동숙입니다.
아이고. 예.
저는 율동마을 나평생입니다.
예.
저도 율동마을 선정남입니다.
예.
노인회장님이세요.
아,
노인회장님?
네.
아니 이장님도 여성분, 노인회장님도 여성분이.
네, 노인회장.
예, 아니,
분회장님 안 계세요?
분회장님은 일 나가셨어요.
어.
거기도 여자분이시죠?
네.
아,
당연히 분회장님이니까 여자죠.
저,
아니다.
저,
부회장님은 남자실 줄 알고.
저 외지에서 이장님들이 전부 다 남자 이장님들이 오신다고 그래가지고 여성들만 나오셔서 꽃, 꽃들이 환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저희 뭐냐 항토길을 잘 해갖고 끝내주게 해놓을게요. 그때 놀러 오셔요. <laughs> 지금은 너무 미비해요.
예.
올해 하고 하는 거예요?
네, 처음 한 거라.
지금 이제 처음 하는 거라. 응.
음.
그러니까 항토랑 마사토랑 섞어야 된다고 해서 섞었는데 장마가 지니까 이게 항토랑 다 떠내려가고 마사토만 남아가 발바닥이 아파서 못해요.
예. 정말 지나고 공사를 했어야 되는 건데.
예.
네, 거기는 진짜 잘 아사 에코 항토길.
예.
거기는 진짜 잘 되더라고요.
사진은 좋게 잘 됐어요.
예.
그래서 아이고 거기 지금 좋은 거 했나 보다 했더니 나 오면서 그래서 어디쯤 있는 거지?
여기 나가다가 우측 있어요.
우측
네, 아까 봤어요. 예, 보다가 보고 왔어요.
예. 네.
하천 이쪽에 있어요.
전화 지금 전화.
예, 예. 지금 좀 바빠요.
근데 그렇게 뒤에
와.
저거 저거 저거
가발.
가발까지 아주.
가발까지. 가발까지, 가발까지.
가발.
예. 오.
아, 이렇게. 가발. 이게 피에로야?
예. 와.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머리 큰 사람
자, 이제 흔들어 보세요. 흔들어 보세요.
<laughs> 아무렇게나 조금만 움직여도 다 동작이 커요, 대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속에서 해가 연,
끌어서 주머니 넣어야 돼.
어.